네, 이제 제 이름을 잘 기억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는 청년을 맡고 있는 구승규 목사입니다. 네, 어, 오늘 <clears throat> 어, 회복 캠프 어저께 이제 잘 마쳤고요. 또 제가 함께 기도했던 것처럼 정말 회복 캠프에 참여한 성도들도 회복이 돼야 되지만 정말 하반기 이제 구월 일일이죠. 이제 구월이 시작되었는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이 저와 성도들, 성도님들 모두에게 정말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어, 같이 한번 이렇게 또 인사를 나눠볼까요? 어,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같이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잘 되고 있고요. 실제로 어, 기도하면 더 되는 이유는 오늘 말씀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요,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요. 음, 가만히 있어도 되나? <laughs> 아무것도 하지 말란 얘기인가? 어, 양육도 받아야 되고 하반기 영적 <laughs> 성장 과정도 해야 되는데 가만히 있으라고 하는 사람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요. 왜 가만히 있어야 될까? 여러분 혹시 이해되세요? 우리 일 해야 되잖아요. 밥 먹으려면 돈을 벌어야 되고 일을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하나님의 말씀은 가만히 있을 때가 분명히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제오 계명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안식일을 어, 하나님께서 계명으로도 말씀하시고요. 우리에게 계속해서 쉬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그래서 가만히 있을지어다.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기 통해서 왜 가만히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가만히 있을 때 도대체 어떤 유익이 우리에게 있는지 한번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해보시거나 들으신 적이 있으세요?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빨리 설교가 끝났으면 좋겠다. 최대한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신 적 있으세요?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힘들 때, 고난의 터널이 끝나지가 않을 때, 근심과 걱정이 정말 보이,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 아, 언제 끝날까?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 힘듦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어, 저도 어, 들었어요. 음, 저도 어, 무기력한 마음이 들 때가 있고요. 번아웃. 요즘엔 또 토스트 아웃이란 마음, 말도 있더라고요. 막 이렇게 타들어가는 것처럼 막 마음이 타들어가고 막 식어버린다는 뜻이래요. 막 마음이 싱숭생숭하고요. 뭔가 이렇게 가을 타나? <laughs> 마음이 막 이제 하나님께 더 막 예배드리고 하반기 영적 성장 과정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센터 안에서 이렇게 은혜를 나눠야 되는데 하나님 제 안에 그런 기쁨이 은혜가 있을까요? 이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 빨리 이 시간이 끝났으면 좋겠다. 아, 빨리 이 예배 끝났으면 좋겠다. 센터 모임 끝났으면 좋겠다. 하반기 영적 성장 과정, 아, 이제 시작됐네. 언제 끝날까? 어떻게 해야 되지?
이 고난의 그 인생 언제 끝날까? 주님, 빨리 주님 저 데려가 주세요. 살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혹시 계신가요? 저는 본문을 보면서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홍해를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요, 수차례 그 애굽의 압제 동안 맨날 일을 하고 일만 해요. 맨날 일하고 언제 끝날지 모르고 이거 언제 끝나나. 좀 끝날 것 같으면 또 이제 홍해를 지나야 되는데 어 이거 다 어떻게 지나가지? 뒤에는 계속해서 저를 압박해 오는데 그 애굽 사람들이 다 군대 쫓아와가지고 마병 쫓아와서 지금 쫓고 있는데 지금 분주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가만히 있을지어다? 가만히 있을 수가 있나요? 저는 신대, 이제 신학대학원 때요, 구전도사님, 학생 때가 제일 좋은 거예요. 공부할 때가 제일 좋아요. 여러분 정말 맞아요? 맞죠? 학생 때 한번 기억해 보세요. 저는 이제 그거 사실 제가 와닿지가 않았어요. 어, 과제 많고요, 막 레포트 쓰고 막 숙제하고 모임 가고 막 실기하고 뭐 할 게 많잖아요, 대학원 때요. 공부하, 공부하고요. 근데 너 학생 때가 제일 좋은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너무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정말 여러 일이 있고 막 지칠 때요. 그리고 정말 지금 <laughs> 그렇게 많이 힘든가? 제가 정말 이렇게 많이 힘이 들 때, 또 목회하면서도 제가 마음도 좀 막 답답하게 느껴질 때, 청년들을 더 뭔가 이렇게 부흥시키고 많이 이렇게 같이 모아서 전도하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막 마음들이 막 보이지 않을 때 저도 조바심 나지 않겠어요? 아, 학생 때가 좋은 건가? 정말 목회가 쉽지가 않구나. 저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정말 지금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요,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끝나지 않은 길이 있을 때, 오늘 출애굽기 십사 장 본문, 십사 장 본문을 보면요, 팔 절에는요 바로가 또 마음을 바꿔요. 분명히 그런 놀라운 그 열 가지 재앙과 장자 첫 장자가 다 죽고, 야 너희들 가, 야 나도 지금 너네들 하나님 무서워, 빨리 가라고 얘기했는데요, 또 바꿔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도요, 마음이 막 바뀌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담대함으로 걸어갔어요. 담대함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주실 거야. 그래, 하나님이 분명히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떨기나무 꼴에서 말씀하셔서 부르신 하나님, 우리를 구출해내신 하나님, 난 그 하나님 믿습니다 하고 믿음으로 도망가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또 막 불평불만해요. 오늘 말씀을 볼 때요, 이렇게 우리가 불평불만하고요, 또 그런 압박이 있을 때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일해야 되지 않겠어요? 뭔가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어요? 뭔가 더 열을 내면, 일을 더 하면, 분주하면 그저 잘 될까요? 아무런 그런 기대도 없이 열심만 내면 우리의 삶이 회복이 될까요? 정말 우리 그 고통의 길이 빨리 그렇게 지름길로 갈 수가 있을까요? 열심히 하면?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열심히 하지 말래요. 일을 하지 말래요. 가만히 있으래요. 오늘 제가 그래서 좀 두 가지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같이 오늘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 아멘. 차라리 일하는 게 낫다는 거예요. 다시금 고통이 찾아왔을 때 좀만 더 괜찮아졌어요. 회복 캠프 통해서 괜찮아졌어요. 오늘 주의 말씀, 그래 하나님 정말 목사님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지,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를 회복해 주실 거야, 그런 은혜를 갖고 왔는데요, 실제로 그냥 현실에 닥쳐오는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겪고 나면요, 갑자기 이렇게 마음이 또 바뀌어요. 식어버려요. 아, 그때 애굽에서 돌아가서 차라리 그냥 일 열심히 하고 그냥 따박따박 주면 그냥 월급 받고 그냥 사는 게 제일 마음 편했어. 왜 우리가 광야로 나가야 되는데? 왜 하나님 그렇게 말씀을 듣고 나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지금 우리가 고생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불평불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여러분 일을 해야 되는 시대예요. 일을 안 하면 돈을 어떻게 벌어요? 저 어떻게 살아요? 지금 당장 오늘 일해야 되는데요. 일, 일, 일! 그저 열심히만 열심히만 잘해야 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많이 바쁘세요? 많이 바쁘시죠? 안 바쁘신 분, 안 바쁘신 분 없을 거예요. 다 바빠요. 그러나 정말 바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단 일 초라도 들을 시간이 없으십니까? 하나님, 우리 집에 있는 가족들의 이야기 들어줄 시간 없으세요? 정말 없습니까? 단 몇 분도 없습니까? 우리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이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봐야 돼요. 그럼 어떻게 지금 하나님 말씀하고 계실까? 일을 해야 된다고 살아 그렇게 막 발버둥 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이걸 받아들이고 적용을 해야 될까요? 우리 십삼 절을 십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대언합니다. 너희는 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요? 가만히 서 있어라. 네? 가만히 서 있으래. 뭘 해야 되는 거 무기 들은 거 아니에요? 빨리 지금 우리 뭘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쟁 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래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바라보라. 오늘 애굽에서 모든 이 사람들을 영원히 보지 않겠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보라는 거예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신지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하지 말고요. 내 열심, 내 능력, 하나님 내가 여태까지 많은 그런 경험과 지식과 여러 가지 훈련되었습니다. 훈련자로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열심으로 참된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그런 구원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홍해 못 지나가요. 여러분, 그 바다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아세요? 아마 하늘을 찌를 거예요. 아마.
어떻게 그 능력을 어떻게 우리가 발휘해요? 한 사람을 어떻게 변화해요? 그렇게 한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우리의 심령이 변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우리의 말과 지혜로는 안 바뀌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참된 변화와 회복이 일어날 것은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내 일을 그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우리에게 둘 때, 하나님의 참된 안식을 경험할 때 우리의 참된 회복과 안식이 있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열심 이전에 열심히 해야 돼요. 성실히 공부하고 준비하고 훈련해야 돼요. 말씀 읽으셔야 돼요. 예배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근데 이거 누가 시켜서 하냐고요. 잘 안 되죠. 정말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찬에 가만히 서서 내가 큰 구원을 이루는 것을 보라 라고 말씀을 응답하고 아멘하기 전까진 우리 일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백성들마저도요. 우리가 그래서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우리를 위해 대신 일하시는 은혜의 안식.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를 위해 대신 일하시는 은혜의 안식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대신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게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그게 안식이에요. 오늘도 사실 청년부 때 저희가 쉬라고 했어요. 오늘 쉽니다 나, 나왔죠? 오늘은 쉽니다. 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지 마세요. 자꾸 하려고 하지 마세요. 어, 근데 해야 되는데요. 그래야지 예배도 하고 찬양도 하고요, 준비도 하고 일을 해야지 돈을 벌죠. 맞죠? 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안식을 거룩히 지키라고 말씀하신다. 왜, 왜냐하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첫째 날부터 여섯 날까지 하나님도 일하셨어요. 왜요? 우리를 위해서요. 여섯째 날까지 일하시고 일곱째 날 어떻게 하셨어요? 안식하셨어요. 쉬셨어요. 하나님도요. 왜요? 우리를 그 하나님의 놀라운 땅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만나고 하나님이 참 보기 좋아하더라, 그 상태를 같이 누리길 원하셔서요. 여러분과 함께, 다른 생물 말고요. 먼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참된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마저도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제 여러분을 다시금 그 보게 되는 날까지 그런 안식을 거룩히 지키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가 일하는 사람이 되었죠. 일을 안 하면 안 되는 세상이 되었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분주하고 바쁠지라도 정말 우리 시간 가운데 이 구월, 또 우리 한 주 또 시작됩니다. 구월 일일이 시작됐죠. 이 한 주 동안 정말 우리도 일을 해야 되지만 우리를 위해 대신 일하여 주신 은혜의 안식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원합니다. 홍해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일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까딱도 안 왔어요. 무기도 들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싸워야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대신 싸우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신실하시게 은혜로 되갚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신실하시게 섬세하게 모든 만물들을 이뤄내셨고 전지 전능으로 모든 세상을 지금도 운행하고 바꾸어 계시는 생명의 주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대신 일하여 주시고 싸우시는 분을 믿어야 우리가 참된 쉼을 얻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문제 앞에 놓여 있습니다. 아직 지나지 않았어요. 홍해길을 지나지 않았어요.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뿐이에요. 왜냐하면 앞으로 뒤로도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앞에는 홍해 바다예요. 뒤에는 이스라엘 저기 애굽 사람들이 계속해서 쫓고 있어요. 홍해 앞에 정말 우리가 문제가 홍해 같은 문제가 우리 앞에 계속해서 펼쳐져 있다면 하나님 언제 끝납니까? 언제 이 우리 이 고통의 인생 끝납니까? 정말 언제 끝나나요? 라고, 언제 고통이 계속해서 이어질까라고 힘들어하고 고통 가운데 계신, 정말 회복이 필요한 분들이 계신다면 우리 홍해 앞에 있을 때 우리의 대신 일해 주시고 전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십삼 절이요. 너희들 가만히 있을지어다. 내가 구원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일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만나겠다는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없는 방식, 사람의 생각과 모든 이성을 뛰어넘고, 아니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방식으로요, 여러분을 위해 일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를 위해 대신 싸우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쉬어야 된다는 거예요. 일보다 먼저 쉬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대신 싸울 수 없거든요. 가만히 계셔도 됩니다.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신지 보라는 거예요. 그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아직도 이 되게 이 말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분도 계세요. 청년들도 마찬가지일걸요. 일을 해야 살, 살거든요. 지금 나가면 이 우리의 성경 가치관이 아니잖아요. 일을 더 하라고 그러잖아요. 야근하라고 그러잖아요. 더 열심히 더, 좀 더 해야 너가 살 수 있다고 이 세상은 말하고 있잖아요. 회사가 그렇게, 직장 직원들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성경적 가치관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 우리도 일을 해야 되지만 정말 참된 안식이 우리에게 필요한 걸 안다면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볼 때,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지도 못하고 뒤로 가지도 못하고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더 뭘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하나님? 그 말씀은 저도 알겠어요. 가만히 있는 거요? 아, 조금 이해는 안 되지만 하나님 말씀은 알겠는데 정말 어떻게 할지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할 때, 여러분, 우리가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사실이요. 먼저는 십사 절부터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지리니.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사실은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대신 싸우시는 구원의 은혜로 우리는 안식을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요, 첫 번째는 대신 우리 일하시는 분이시래요. 대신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지금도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소원을 두고 행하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아는 것은요, 싸우신다는 거예요. 왜 싸워야 돼요? 우리 앞에 죄가 있기 때문에. 아직 온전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완전히 모든 세상을 회복하시고 온전하실 때까지는 우리도 연약해서 넘어진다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 망각하고 잃어버려요. 하나님의 일을 잃어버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해요. 하나님의 은혜, 정말 어제 받았던 은혜가 금세 까먹고 또 죄악에 빠지고 또 무너지고, 그럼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도 계세요. 똑같으니까. 예수님을 믿는데 똑같대요. 삶이 바뀌지가 않는데요. 우리 남편, 우리 아내가 바뀌지 않는데요. 우리가 더 잘 살고 좀 돈도 잘 벌고 집도 좀 잘 되고 안 아프고 잘 되는 게 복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그런 하나님 어디 있어요? 전 안 갈래요 하고 가시는 분도 계세요. 하지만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대신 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대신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대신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싸울 죄를 대신 이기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대신 싸우시는 구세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안식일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쉬어야 되지 않을 이유가 있나요? 여러분, 계속 일하실 거예요? 계속 일하셔서, 아니면 그런 분주함 때문에, 나의 문제 때문에, 상처 때문에 그럴 능력을 바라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쉼을, 쉼은 없고, 우리의 가족과의 대화도 없고, 우리 아내와 남편도 대화도 없고, 우리의 공동체도 아, 내가 뭘 제 얘기해요, 이제 와서 뭘 내 얘기해요, 왜 도, 달라지는 것도 없는데 무슨 은혜가 있어요 저한테, 그렇게 말할지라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금도 우리에서 일해주시고 싸워주시고 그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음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신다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오라는 거예요. 다. 목사님도요, 우리 부교역자, 우리 장로님도요, 권사님도, 안수집사님도, 우리 리더들도요, 섬기는 분들 다 상관없이요, 정말 믿음이 없어서 정말 쩔쩔매는 분들도요, 다 오라는 거예요. 이미 내가 모든 구원으로 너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안식을 주시려고, 참된 안식을 주시려고 그분은 안식일에 부활하셨습니다. 제일 싸우고 일하셔야 될 분들이요, 예수님은 더, 더 보기를 원하셨을 거예요. 제자들 더 보고요, 모든 백성들에게 가르치실 거 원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그 기쁨을 뒤로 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워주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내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자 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히브리서 말씀이요. 맨 마지막 보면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부터 삼 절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부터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 지혜의 말로보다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이번 한 달 동안, 아니 이번 하반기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멘. 말씀을 잠깐 켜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절과 삼 절을 한번 번갈아 볼 텐데요. 요거 하고 이제 말씀을 잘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주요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주인이 되신다고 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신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니까? 믿는다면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를 온전케 하신대요. 그분의 성품을 바라보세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은혜를 지금도 주시려고 일하신다니까요. 온전하게 하시는 분, 예수님을 바라보시는 저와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그는 그 앞에는 기쁨까지 다 내려놨대요. 십자가를 대신 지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그 죄를 대신 싸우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안식은요, 참된 안식은요, 그저 주일날에 예배드리고 집에 가서 잘 쉬고, 아, 그것도 좋은 쉼이죠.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영화 보고 여행 가고 좋은 레저 스포츠 취미 하는 것도 쉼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자녀들은요, 다른 쉼이 아니라, 다른 안식이 아니라 정말 참된 안식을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안식 안에 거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길 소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는 정말 귀한 제일성도교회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참된 쉼과 평안을 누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소원합니다.